특히 북한 공산주의와 대결하는 우리의 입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 총화 단결, 내부 결속이다. 공산주의는 언제든지 이것을 노리고 있는 것이다. 우리 내부의 어떤 취약점 또는 허점 이런 것을 노리고 그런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접어든다. 침략을 합니다. 그것이 없을 때에는 공산주의는 절대 침략을 하지 않습니다. 어느 책을 보니까 무슨 레닌인가 누가 얘기했던 말이 있는데, 공산주의는 적을 치러 갈 때 가봐서 그님이 약하거들랑 쳐서 먹어버리고, 그님이 강해서 이기지 못할 때는 그냥 뒤로 돌아서서 돌아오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그 공산주의의 하나의 전술이라고 들었는데, 우리 내부가 단단하고 결속이 돼 있고 단결이 돼 있으면 공산당은 절대 무력으로 침략할 생각을 갖지 않아요. 그 대신 우리가 단결이 돼 있으면 그때는 뭘 하느냐. 내부에 자꾸 분열을 조장하고 내부 이제 와해를 시키는 그런 공작을 하는 겁니다. 공산당이 지금까지 했잖아요. 여기다 무슨 간첩을 보내가지고 지하당을 맹글고 무슨 그 선동을 하고 사회를 시끄럽게 맹그는 거. 그건 우리 내부의 어떤 그 허점을 맹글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어느 정도 효과가 이루어지고 우리 사회 내부의 어떤 큰 약점이, 취약점이 생겼을 때는 그때는 이제 무력으로 가지고 치는 거다. 이것이 공산주의의 전략이다. 우리가 그런 약점과 허점을 절대 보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 국민 총화와 단결을 저해하는 가장 큰 그 요소가 뭐냐? 그것이 즉 우리가 늘 참 우리 앞에서 얘기하는 부정 또는 부패, 비위, 부조리, 뭐 이러한 그 사회악, 이것이다. 이것을 없애야만 국민 총화와 단결이 된다. 이런 것은 공산당과 똑같은 우리에 대해서 하나의 적이다. 어떤 면으로서는 공산당보다도 더 나쁜 무서운 적이다. 이렇게 봐야 하겠습니다.